안녕하세요, 쿨비입니다. 오늘은 기라티나라는 새로운 포켓몬을 잡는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요 시간이 10월 24일 수요일이고요. 이거는 기라티나가 처음으로 국내 레이드가 지금 처음으로 나온 바로 당일날입니다. 기라티나가 레이드에 투입된 당일날 여러분들은 따끈따끈한 기라티나 포획 영상을 지금 보고 계세요. 요거 잡기 전에 몇 마리를 좀 잡아봤는데요. 다른 분들 한 세 군데 레이드 돌면서 7, 8마리 정도 잡아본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조금 더 포획이 쉬운 것 같다. 포획되는 확률은 높은 것 같은데 포획 원이 조금 작고 몇 가지 페이크가 있어서 조금 불편하다라는 정도의 특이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기라티나의 100%, 지금 기라티나 어나더 폼인데요. 기라티나 어나더 폼의 100% CP는 1931라고 합니다. 1931가 지금 100%라고 해요. 자, 먼저 원잡기 보여드릴게요. 기라티나 1은요, 여러 번 잡아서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 딱 얼굴 사이즈입니다. 얼굴 중에서도 옆에 있는 이 뿔 말고요. 요 뿔? 아닙니다. 이건 당연히 누가 봐도 그레이트죠. 얼굴이라 하면 요 정도. 지금 딱 얼굴에 그 금색이 위쪽에 조그마한 뿔 있죠. 위쪽에 저 조그마한 뿔 정도가 아마 경계가 될 것 같아요. 공격 모션이 많아가지고 원잡기가 쉽지가 않네요. 딱 요 정도 얼굴 사이즈 정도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원이 좀 작은 편입니다. 원이 약간 작은 편이라 가지고 원잡기는 그리고 그레이트 엑셀 던지기가 예전보다 조금 쉽지가 않은 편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제 원잡기가 끝났으면은 사탕을 원하는 걸 주시면 되는데요. 저는 지금은 물론 도감 등록이지만, 이거 제 본계정에서는 지금 처음 잡는 거거든요. 도감 등록이지만 여러 번 잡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파인으로 몇 개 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격 모션에 맞춰 가지고 던지시면 되고요. 공격 모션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뒤로 몸을 제꼈다가 쿵, 제꼈다가 앞발을 내디면서 쿵 하는 저게 공격 모션입니다. 근데 얘가 방금 전에 페이크가 좀 있다고 말씀드렸죠. 점프를 보세요. 지금은 공격 모션 이렇게 하는 거고요. 점프를 보시면은 약간의 페이크가 있습니다. 점프한 다음에 땅에 내려올 때 쿵 하면서 약간 몸을 한 번 더 숙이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. 점프하고 내려오자마자 바로 털썩이 아니고 점프해서 땅에 닿을 뚱 말뚱한 상태에서 한 번 더 쿵을 합니다. 그 쿵이 물론 이것만 계속 보고 계신 분들은 헷갈리지 않겠지만 그 쿵이 여러 개의 휴대폰을 늘어놓고 동시에 잡으시는 분들은 헷갈리실 수 있어요. 몸이 움직이니까 공을 던져야 되는 공격 타이밍인가 보다 하고 나서 던지실 수도 있는데 그 공격 타이밍이 아니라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. 기라티나가 점프할 때는 소리가 안 나지만 공격할 때는 소리가 납니다. 요 삐익 하는 소리가 나니까요. 소리를 들으면서 하시는 분들은 저 삐익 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점프 얘기를 하려고 그랬더니 계속 점프를 안 하네요. 점프 한번 보여줘. 싫은가 봐요. 자, 그럼 던져보겠습니다. 던지는 방식은 뮤츠랑 조금 비슷한데 뮤츠보다 약간 가까워요. 뮤츠보다 약간 가까운 거리로 던지시면 되는데 뮤츠보다 약간 가깝고 원은 작기 때문에 조금 더 던지기가 어렵습니다. 대신에 포획 확률은 뮤츠보다는 훨씬 쉬운 것 같아요. 그래도 못 잡는 건 있더라고요. 아까 엑셀 거의 다 넣으시고 못 잡으시는 분도 봤고, 저도 다른 분들 거 볼 몇 개 안 남은 거 받았다가 두 개나 놓쳤습니다. 다시 한번 던져볼게요. 잠깐 보셨겠지만 점프하고 나서 땅에 떨어지는 모션이 하나가 더 있다는 거. 원이 풀렸네요. 조금 원을 더 크게 한번 잡아봤었거든요. 그랬더니 계속 그레이트가 나오더라고요. 지금 그레이트하고 엑셀하고 딱 중간 정도 경계되는 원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지금이었던 것 같은데 요거 엑셀 나올 것 같아요. 던져볼게요. 지금이 거의 엑셀의 맥시멈이 아닐까 싶어요. <laughs> 잡아버렸네요. <laughs> 방금 보셨던 그 정도의 원 크기로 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. 방금 전에 보셨던 그 정도의 원 크기로 해서 가운데에 딱 넣으시면 되고요. 말씀드렸듯이 뮤츠보다는 조금 더 가까운 거리로, 뮤츠보다 조금 더 가까운 거리로 던져주시고 원은 조금 더 작게 잡아주시면은 잡을 수 있습니다. 사실상 요거 엑셀 잡는 게 거의 처음이자 끝이에요. 지금 보셨지만 굳이 황금라자 안 잡고도, 파인으로도 잡히기도 하니깐요. 이렇게 아마 포획률 때문에 고생하진 않으실 거예요. 만약에 한 번, 두 번 놓치셨다고 하셔도 세 번째, 네 번째에는 충분히 잡으실 수 있는 수준의 녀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아마 쉽게 잡으실 수 있을 거라는 거 말씀을 드려봅니다. 저도 도감 등록입니다. 네, 지금까지 기라티나 포획하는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. 새로운 포켓몬 나오자마자 당일날 올리는 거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. 예, 여러분들이 좋은 포켓몬 잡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쉽게도 이 기라티나는 활용도가 좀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예, 기존에 쓰시던 것들을 잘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얘는 100% 잡아서 도감 등록 제대로 채우는 거, 예, 그걸 목표로 아마 하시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지금까지 기라티나 포획 영상이었습니다. 쿨TV의 쿨비였습니다. 다음번에 또 좋은 포켓몬으로 찾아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